할렐루야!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밤새 편히 주무셨나요? 또 여러분들 이제 새로운 아침이 밝았습니다. 오늘 아침도 하나님과 더불어 또 예수님 말씀 안에서 여러분들 평안한 하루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 알쏠은잡, 알면 쏠쏠하고 은혜스러운 잡학사전 성경 이야기를 가지고 여러분들 함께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저와 함께 연구해 볼 오늘의 이야기 주제는 들에 핀 백합화를 보라. 자, 들에 핀 백합화를 보라라고 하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함께 떠나볼 텐데요. 제가 괄호를 쳐서 아네모네라고 그렇게 적었어요. 그죠? 여러분들 제가 왜 이렇게 적었는지 조금 이따가 다시 한 번 더 설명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오늘 읽을 말씀입니다. 한번 읽어볼까요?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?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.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. 아멘. 자, 오늘 이 마태복음 6장 28절에 나오는 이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고 있는지, <laughs> 어떻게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는데 어떻게 무럭무럭 크고 있는지, 여러분들 그 백합화가 자라고 있는 이스라엘의 그 들녘, 샤론 들녘으로 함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백합화는 먼저 기독교를 상징하는 그런 꽃으로 되어져 있습니다. 심지어 여러분들 성결교단 교회의 여러분들 교단 마크를 가만히 보게 되면은 백합화의 문양을 마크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. 그만큼 이 백합화라고 하는 이 꽃이 많이 보셨을 꽃이잖아요. 그죠? 이 꽃이 기독교의 대표적인 그런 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자, 백합화가 바로 대표적인 꽃으로 알려지고 있는 그 이유는 뭐냐면은 이 꽃이 가지고 있는 꽃말은 순결과 또 순수를 상징을 하고 있는 그런 꽃말을 가지고 있는 꽃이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. 두 번째, 이 꽃은 또 여러분들 로마 카톨릭에서는 예수님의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를 상징하는 그런 꽃이기 때문에 바로 이 백합화를 기독교의 상징처럼 여기는 그런 꽃이 되었고요. 그런데 <laughs> 이 백합화가 안타깝게도요, 이스라엘 땅에서는 자라지 않은 꽃입니다. 이스라엘에서는 이 꽃이 전혀 자라지를 못하는 거예요. 물론 요즘은 이제 인공적으로 많이 생육을 하는 그런 기술들이 발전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은 뭐 이스라엘에서도 뭐 비닐하우스라든지 그런 데서 인공적으로 키우고는 있습니다만, 본래 토질상으로는 이 꽃이 자랄 수가 없는데, 이상하게도 이제 들에 핀 백합을 보라라고 하는 그런 이미지가 또 성경에도 백합화라고 되어져 있고, 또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백합화가 바로 이 꽃이 기독교의 상징물처럼 되어져 있는 거예요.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들, 성경에 나와 있는 들에 핀 백합화를 보라라고 하는 그 꽃이 실제로 바로 이 꽃일까요? 바로 이 꽃이 성경에 나와 있는 성경의 샤론 들판에 쫙 펴져 있는 그런 꽃을 말하고 있는 걸까요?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꽃이 아니고요. 여러분들 다시 보고 계시는 바로 이 꽃이 이스라엘 현지에서 볼 수 있는 바로 백합화, 바로 백합화로 번역되어 있는 바로 그 꽃이 되겠습니다. 물론 이 꽃이 진짜 백합화는 아니고요. 백합화는 아니고 실제 이름은 아네모네라고 하는 그 이름을 가지고 있는 아주 예쁜 꽃입니다. 뭐 그렇게 크기가 뭐 그렇게 큰 꽃은 아니고 정말로 이제 퍼드러지게 피어 있는 모습을 보게 되면은 뿅 반할 정도로 굉장히 예쁘고 아름다운 꽃입니다. 자, 들에 핀 백합을 보라. 이 백합화라고 번역되어져 있는 아네모네라고 하는 이 꽃이 얼마나 이쁜지 여러분들 제가 좀 몇 가지 종자를 좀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할게요. 원래는 이 빨간색 한 종자 여기도 살짝 나와 있습니다만은 이게 가장 전형적인 들에 핀 백합입니다만은 또 사람들이 또 개량을 또 하겠죠, 그죠? 개량을 해서 예쁘고 아름다운 여러 가지 뭐 종류의 뭐 그런 백합화라 그러나요? 아네모네의 그런 개량종들이 참 많이 나와 있어요. 이렇게 여러분들 보라색이죠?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 아름다운 꽃도 있고요. 이것도 약간 개량종이에요. 원래는 오리지널 아네모네는 흰색이었고 다 빨간 색으로 되어져 있어야 되는데 이것도 아주 개량되어 있지만 예쁜 백합화 아네모네 꽃이고요. 자, 이것도 보세요. 여러분들 분홍색으로 아주 예쁘죠, 그죠? 여러분들 실제 이 꽃을 보게 되면은 아, 정말 꽃이 예쁘구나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느끼시게 될 겁니다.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이 꽃이 진짜 들에 핀 백합인데 <laughs> 이렇게 하얀 꽃잎, 꽃술이라 그래요. 꽃술 맞아요? 제가 하도 이제 고등학교 졸업한 지 오래돼가지고 <laughs> 잘 기억을 못 하겠는데요. 꽃잎에 이렇게 약간 빨간색 테두리가 있는 이런 예쁜 아네모네 꽃도 있고요. 여러 가지 꽃이 개량이 되어져서 이제 지금 우리 눈을 즐겁게 해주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아까 보았던 그 흰색 백합이 성경에 나와 있는 백합화가 아니고 바로 아네모네라고 하는 이 꽃이 백합화인 이유는 뭐냐면은 두 가지를 제가 설명을 해 드릴게요. 첫 번째 이유는 이겁니다. 이 백합화라고 하는 이 꽃이, 이 아네모네라고 하는 이 꽃이 갈릴리 지역에 가보시게 되면은 가장 흔하디 흔한 야생화예요.
얼마나 흔하냐면은 여러분들 쉽게 볼 수 있어요. 쉽게 보면서 그냥 여러분들 발로 툭툭 차고 차도 여러분 차일 만큼 굉장히 많은 꽃이 바로 아네모네라고 하는 이 꽃이 되겠습니다. 저희들도 이제 예전 이스라엘 성지순례 제가 갔었을 때도요, 샤론 평야, 샤론 평야라고 하는 것은 갈릴리 지역에 있는 넓은 평야를 말하고 있는데, 마치 저희들이 그 성지순례 갔었을 때에 그 샤론 평야에 이 꽃이 정말로 허드러지게 펴 있는 거예요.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그때 꽃을 피사체로 해서 사진도 찍고, 또 어떤 분들은 꽃을 또 따가지고 머리에 꽂고 그런 분들도 많이 계셨는데, 굉장히 흔하디 흔한 꽃이 바로 여러분들 이 아네모네라고 하는 이 꽃이다라고 하는 거고요. 또 두 번째는 이 성경에 보게 되면은 이 아네모네라고 하는 이 꽃이 이 백합화라고 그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만은, 이 백합화를 헬라어 원어에서는 크리논이라고 하는 헬라어로 번역을 하고 있어요. 이 크리논이라고 하는 것은 백합화가 아니에요. <laughs> 백합화라고 하는 뜻이 아니고 후세에 아마 중세시대에 성경을 번역했던 신학자들이 성경에 나와 있는 지금이야 비행기를 타고 이스라엘에 하루면은 이틀이면 갑니다만은, 그 당시 쉽게 여러분들 지금의 유럽 사람들이 이스라엘 땅으로 쉽게 갈 수는 없잖아요. 직접 그 꽃을 눈으로 볼 수 없으니까 그냥 아마 이제 그 당시 성모 마리아를 상징했던 그 백합화를 번역을 해 놓은 것 같은데, 원래는 크리논이라고 하는 이 헬라어 단어는 뭐냐면은 샤론에서 피는 꽃. 다시 말하면은 우리가 찬송가에 보게 되면은 샤론의 꽃 예수라고 하는 그 가사가 있잖아요. 그죠? 그냥 샤론 꽃이에요. 샤론의 꽃이라는 뜻이에요. 샤론의 꽃이라고 하는 그 뜻을 크리논이라고 하는데, 이것을 바로 이 성경을 번역했던 중세학자들이 이것을 이해를 하지 못하고 백합화로 번역을 해두게 된 것입니다. 아무튼 이 꽃은 아네모네라고 불리기도 하고요. 성경에서는 그냥 크리논, 샤론의 꽃, 이렇게 여러분들 번역하면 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어때요? 샤론 평야입니다. 이거 제가 찍은 사진은 아닌데요. 샤론 평야에 허드레지게 피어있는 백합을 한번 보세요. 아네모네를 보세요. 샤론의 꽃이죠, 그죠? 정말 아름답죠. 정말 아름답죠. 이제 곧 봄이 되면은, 4월이 되면은 이제 여러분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함께 모여서 이제 여러분들 예배를 드리게 될 거예요. 그죠? 본당에서 여러분들 본당에서 좀 예배 좀 드리다가 5월달 따뜻하면은 우리 열로 소풍 가면 안 됩니까?
도시락 싸가지고 뭐 여기서 예배 드리고, 아이고 그랬으면 참 좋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들 그런 마음을 품고요, 여러분들 잘 이 코로나 사태를 잘 견디시고요. 아무튼 이 샤론의 꽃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 얼마나 아름다운지, 뭐 가다가 사람 뭐 몇 개 밟아도 모를 정도로 많은 꽃들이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꽃이 예수님께서 또 비유의 소재로 사용하시는 이유, 그리고 이 꽃이 유대인 공동체 사이에서 상당히 좀 의미 있는 이유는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고요. 마치 우리나라로 비유를 하게 되면은 우리나라에서는 이 잔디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잖아요. 이 잔디라고 하는 그런 이 의미는 뭐냐면은 밟아도 밟아도 죽지 않고 또 밟아도 밟아도 다시 자라나는 뭐 끊임없는 생명력을 우리 한민족의 정서 속에서 그대로 투영하고 있는 그런 식물이라고 한다면, 여러분들 바로 <laughs> 이 아네모네, 샤론의 꽃도 그 당시 이스라엘 민족들과 또 갈릴리 지역에서 살고 있었던 유대인들의 그런 애환들을 그대로 담고 있는 바로 그런 꽃이 되는 거예요. 자, 여러분들 이 꽃을 사용하셨던 그 이유는 뭐냐면은 동족에 대한 미움입니다. 이 동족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같은 유대인들이 사는 이스라엘 지역입니다만은 이스라엘 땅은 갈릴리 지역과 또 사마리아 지역과 유대인 지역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 유대인 지역 사람들 입장에서는 갈릴리 지역 사람들을 볼 때에 여러분들 촌사람, 지금 우리 죄송합니다. 그냥 잠깐 여러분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이런 말을 쓸게요. 촌놈, 촌놈이라고 그렇게 모욕을 하는 거예요. 그렇게 이 사람들을 하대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는 자신들을 하대하는 그 동족에 대한 이 갈릴리 사람들의 그 미움도 이 꽃에 투영이 되어져 있고요. 그리고 또 여러분들 갈릴리 지역 사람들이 겪고 있는 로마에 대한 증오는 좀 대단했습니다. 왜냐하면은 이 로마 사람들이 유대 광야 지역에 있었던 예루살렘은 그래도 좀 덜한데 갈릴리 지역에는 거의 뭐 거기다가 큰 신전도 짓고 자신들 왕을 상징하는 큰 왕궁도 짓고 하면서 많은 찬탈들과 많은 고된 노역들과 또 그런 폭동들이 많았던 곳이 바로 갈릴리 지역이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 로마에 대한 뭐 증오들도 대단했던 그런 갈릴리 사람인데 꽃에다가 또 투영을 하고 있고요. 또 갈릴리 지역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그 당시 상대적인 박탈감, 또 괴리감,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이제 투영된 꽃이 바로 이 샤론의 꽃 아네모네가 되는데요. 여러분들, 예수님께서는 이 1세기 아네모네에 대해서 이런 메시지를 가지고 그들에게 비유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.
들에 핀 샤론의 꽃 아네모네를 보라. 들에 핀 아네모네, 그 샤론의 꽃을 보라. 그 뜻이 뭐겠어요? 무엇을 입을까, 무엇을 먹을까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. 샤론의 꽃, 그 많은 아름다운 꽃들도 가만히 두어도, 가만히 두어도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셔서 먹이시고, 가만히 두어도 저렇게 아름다운데, 저렇게 아름다운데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라고 하는 이 비유의 소재로 바로 이 아네모네를 예수님께서는 사용을 하셨던 겁니다. 자, 여러분들에게 한 사진을 하나 보여드릴게요. 이제 아네모네라고 하는 이 꽃이 원체 이쁜 꽃이다 보니까요, 전 세계로 이제 글로벌화 되어 있는 그런 꽃이 되어 버렸습니다. 저도 예전 서울 살 때에 일산 가면은 호수공원 근처에 한 4월인가요? 4월 달부터 아마 이제 그때 꽃 박람회를 합니다. 꽃 박람회를 하는데 꽃 구경을 하기 위해서 그때 우리 아이 아주 어릴 때인데요, 유모차에 실어서 한번 갔는데 제가 너무 반갑고 정말로 너무너무 오랜만에 보는 꽃을 제가 보았는데 바로 아네모네라고 하는 그 꽃을 한국에서 제가 그때 처음 봤습니다. 한국에 처음 봤는데 뭐 실제로 여러분들 이 꽃이 여러분들 아까 샤론 들판에 쫙 펴져 있었던 그 꽃이 맞아요. 이 꽃이 맞고요. 지금 개량이 되어서 색깔들이 참 다양한데 바로 요런 빨갛게 생긴 이런 꽃들이 샤론의 들녘에 쫙 천지에 펴져 있는 그런 꽃이 되는 겁니다. 이제 글로벌화가 돼가지고 이런 꽃들도 우리 한국 성도님들도 쉽게 볼 수 있는 꽃이 되어 버렸습니다. 그래서요, 제가 우리 영남꽃집을 <laughs> 하시는 우리 김경애 권사님한테 제가 전화를 드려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아네모네 꽃이라고 하는 이 꽃의 아름다움, 또 성경적인 의미, 성경에 나와 있는 꽃이니까, 성경 속에 나와 있는 꽃이니까 우리 성도님들에게 한번 보여드리고 싶습니다라고 했더니 아주 힘들고 어렵게 구해 오셨습니다. 이 꽃입니다. 자, 짠! 바로 이 꽃이 바로 여러분들 이렇게 볼 수 있는 아네모네가 되겠습니다. 이 꽃은 좀 약간 개량이 된 꽃인데요. 원래 꽃이 이렇게 크질 않아요. 한 요 정도 키가 되는 꽃으로 제가 그때 이스라엘에서 봤는데 아무래도 좀 상품적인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그랬는지 <laughs> 조금 키웠는 그런 어떤 꽃의 형태가 되겠습니다. 이파리를 보시면은 꽃 여러분들 쑥이라 그러나요? 쑥? 쑥 이파리처럼 여러분들 이렇게 생겼고요. 그리고 요 꽃박이 보이시나요? 제가 식물에 대해서는 제가 뭐 그렇게 잘 알지를 못해 가지고요. 여기서 이제 꽃이 피어납니다. 이것을 보시고 아마 어떤 분들은 양귀비라고 하는 꽃하고 비슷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혹 계시더라고요. 양귀비 꽃하고 이 아네모네 꽃하고는 차이점이 참 많은데, 양귀비라고 하는 그 꽃과 이 아네모네라고 하는 꽃의 차이점은 뭐냐면은 꽃만 봐가지고는 잘 몰라요. 꽃만 봐가지고는 뭐 전문가가 아닌 이상은 이게 진짜 양귀비가 맞는지 아네모네가 맞는지를 잘 모릅니다만은 이 씨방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. 보통 양귀비라고 하는 꽃은 여러분들 이 꽃이 다 피고 지면은 이 씨방이 생겨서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서 이제 약 성분을 채취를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반대로요, 이것은 씨방이 아니고 여기에서 꽃이 펴버려요. 꽃이 펴버리는데 이걸 통해서 양귀비와 아네모네 꽃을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또 이 아네모네라고 하는 이 꽃은요, 이 뿌리가 알뿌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또 캐보게 되면은 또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여러분들 3월달이 이제 2주 남았는데요. 아마 제가 또 염려하건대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3월달까지는 혹시 안타깝게도 우리가 계속 온라인 예배, 저 영상 예배를 드려야 될지도 모르겠어요. 그건 4월달 되게 되면은 아마 모든 것이 다 풀려서 함께 예배 드리지 않겠습니까? 그때 여러분들 이 꽃을 우리 권사님께서 영남꽃집에서 많이 찬조를 해주셨거든요. 여러분들 오시게 되면은 교회에 모여서 예배 드리게 될 때에 아네모네, 샤론의 꽃 전시회를 좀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지금은 이제 모든 꽃들이 이 한 송이만 꽃이 피어 있는데요. 나머지 꽃은 이렇게 꽃 방 속에 들어있어서 한 2주 정도 되게 되면은 활짝 개화를 내서 여러분들을 맞이하게 될 겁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 활짝 핀 샤론의 꽃, 또 여러분들 이 아네모네가 여러분들 이 교회에서 맞이할 때까지 여러분들 늘 기도하시고 이 코로나 사태 가운데 여러분들 무사히 건강하게 지내시다가 여러분들 만나 뵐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